필사 안 하던 사람도 펜 잡게 만드는 책 세 권. 첫 번째, 백석의 사슴. 윤동주 시인도 필사했다는 그 시집. 필사 컨텐츠가 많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시다 보니까 운율감과 리듬감도 은은하게 살아있고 토속적인 언어, 방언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쓰는 맛이 있습니다. 초판본은 한자도 있거든요. 재밌게 필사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합니다. 두 번째, 아침에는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좋다. 교수님이 쓴 에세이입니다. 문장을 보면 딱 느껴져요. 아, 이 사람 가방끈이 좀 길다. 이성과 감성의 중간, 비판과 위트의 중간, 현실과 철학의 중간, 균형이 잘 살아있는 그런 문장들을 구사하십니다. 근데 거기에 약간 어른의 정제된 유머, 이게 이렇게 얹어져 있거든. 세 번째, 양귀자 모순. 연애 성장 소설인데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 느낌을 다양하고 적절한 비유, 적확한 단어를 통해서 문장으로 쉽게 표현을 해줍니다. 약간 문장이 그런 느낌이야. 되게 안 꾸몄는데 예쁜 애들 있잖아. 꾸안꾸 수지 이런 느낌. 어려운 단어를 사용하시는 것도 아니거든요. 문장 구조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처음 읽으면서도 필사하면서 내용 따라가기가 되게 좋아요. 진짜 이거 타고난 것 같아.